사도행전 백팔십구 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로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사십여 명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모여들었습니다. 단지 의견을 같이 하거나 부정적인 여론을 조성하는 정도로 그친 게 아니었어요. 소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죽기를 각오한 사람들의 모임인 이 일종의 결사대를 조직한 셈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우리 자신에게 일어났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끔찍한 일이죠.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압박감과 공포감을 느끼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 결사대원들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무슨 나라의 독립을 위해 투쟁하거나 의로운 일을 도모하려고 투신한 것도 아니에요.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눈에 가시 같은 사람 하나 죽이겠다고 이 난리를 피우는 중이죠. 그렇다면 바울이 그렇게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아닙니다. 오로지 유대인들의 인습과 잘못된 유대교 교리에서 벗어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잔인무도한 살인마나 국정농단의 원흉인 것처럼 취급했죠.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이란 작자들도 거기에 적극 동조하고 동참하고 있습니다. 유대교는 당시 이스라엘의 근간을 이루고 선도하던 종교가 아닙니까? 일종의 국가 종교로서 역할을 감당했던 종교가 유대교이고, 그런 까닭에 유대교 지도자들은 정치 지도자들 못지않게 유대 사회에 끼치는 영향력이 적잖았습니다. 그런데 그 종교의 우두머리들이 무죄하고 무고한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적극 동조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거짓말까지 동원하여 바울을 죽이기에 가담하는 이 꼬락서니를 보십시오. 그야말로 환상의 복식조입니다.
서로 잡아먹을 것처럼 으르렁대던 작자들이 사람 하나 죽이겠다고 똘똘 뭉친 꼬락서니를 보십시오. 사복음서와 사도행전 본문에 기록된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은 도저히 종교인으로 부르기가 민망할 만큼 교활하면서도 잔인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기사 아무 죄 없는 예수님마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무엇이 옳고 그른지, 율법의 정신이 무엇인지 아무런 상관하지 않고 오로지 제 밥그릇 뺏길까봐 두려워서 이런 짓거리를 이어왔던 것이죠. 물론 사도행전 묵상에서 내내 지적했던 내용입니다. 하도 많이 등장해서 다시 언급하는 것 자체가 지겨울 정도죠. 그런데도 그들의 행태를 간과할 수 없는 이유 중 하나는 요즘 한국 교계에서 벌어지는 일들과 너무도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수구 세력의 지원부대로 전락한 목회자들과 교회들을 보십시오. 일제 강점기와 군부 독재 시대를 그리워할 뿐만 아니라 백성과 나라를 제멋대로 유린한 가해자들을 떠받드는 수구 세력이 자기들의 이념과 노선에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종북 세력, 좌파, 빨갱이라는 말도 서슴지 않으면서 매도하고 교회마저 가짜 뉴스를 남발할 뿐만 아니라 폭력까지 일삼으면서까지 동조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또한 대형교회의 막강한 자금력과 인력 앞에 쉽사리 무릎을 꿇는 교단의 졸렬한 작태를 보십시오. 게다가 어쭙잖은 교리적 차이와 성경 해석의 차이로 상대방을 손쉽게 마귀로 내몰면서 혐오와 배제를 부추기고 폭력을 일삼는 목회자들과 교인들은 여러분 과연 예수님의 제자로 부를 수가 있습니까? 그들은 과연 예수의 제자일까요? 아니면 본문에 등장하는 유대인들의 후예들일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떠합니까?